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6월 17일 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열정이야말로 성공의 진정한 비결이다. 월터 크라이슬러. 감사 스마일이 긍정의 아이콘, 두 배 긍정이면서 열정의 화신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항상 기쁘고 감사한데, 감스님들도 이 열정이 있어야지만 어떠한 목표에 내 집 마련에 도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파트랩에서 25년 주간 서울 매매 변동률을 1월 첫째 주부터 6월 둘째 주까지 매매 변동 이런 등락을 갖다 표로 만들었는데, 너무 놀라운 거는 토호제 지정 시점에서 강남 3구가 송파라든지 강남 서초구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6월 첫째 주부터 다시 지금 이렇게 높은 폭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또 서울 전역이 지금 좀 잠잠하다가 주춤하다가 다시 서울 전역으로 거래라든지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것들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서울에서 끝나느냐? 저는 경기도까지 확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국세청 통계로 보는 대한민국 공식 부자도시, 서울 용산, 서울 강남, 서울 서초구는 다들 아시죠? 서울 외 1위는 경기 과천시고요. 다음은 경기 성남시입니다. 그러면 고양시는 어디쯤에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고양시는 이 안에 들어와 있진 않는데, 제가 문득 공식 부자도시를 보면서 용산과 강남, 서초, 종로, 그리고 대구 수성하고 부산 해운대구, 서울 송파, 서울 중구, 서울 양천구, 서울 성동구, 경기 성남시를 보면서 야, 이 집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가 또 부자들이 또 많이 또 살고 있는 도시다 보니까 어찌됐든 간에 그 대출이라든지 또 내 자산이 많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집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본성에 부합되지 않나, 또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고양시도 분명히 지금보다는 더 좋아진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계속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 기본 계획이 지금 나왔습니다. 지급 대상은 전 국민이고, 보니까 구간별로 차등 지급을 갖다 실시할 계획을 갖는 것 같습니다. 소득 상위 10%는 10만원 정도 지금 지급될 예정이고요. 일반 국민은 25만원, 차상위 계층은 40만원, 기초생활수급자는 50만원으로 해서 다르게 지금 책정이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이 관련해가지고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받으셔가지고 기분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언짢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찌됐든 간에 이재명 정부에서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실시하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 지급이 잘 돼서 어찌됐든 간에 그 지금 얼어붙어 있는 내수 경기라든지 또 민생경제 회복이 될 수 있는 마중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이 지난 금요일에 제주도를 다녀왔는데 허니문 하우스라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8, 90년대 상당히 많은 그 제주도 관광이라든지 또 신혼여행을 가게 되면 이 허니문 하우스에 숙박을 했던 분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허니문 하우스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늦은 시간에 제주 바다 곁에 지은 사랑의 집 허니문 하우스 이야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어제 올려드렸는데 많이 보지 않으셨어요. 지금은 이제 허니문 하우스가 이제 숙박은 하지 않고 이제 카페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옆에 칼호텔도 있고 또 옆에 소정방 폭포라든지 그리고 감사스마일이 또 소개했던 소라의 성도 있다 보니까 폭포와 파도가 만든 곡선, 제주도 건축자산, 우수 건축자산 1호인 소라의 성도 근처에 있다 보니까 혹시 가시게 되면 제주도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3종 세트로 한번 즐겨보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서귀포시, 특히 제주도 서귀포시 가게 되면 꼭 한번 들려보실 것을 감사스마일이 강력 추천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제주도에 인연이 상당히 많아요. 어릴 때 제주도에서 살았던 그런 추억, 그리고 감사스마일이 군대 처음 갔을 때 제주도 훈련을 갔다가 제가 3번을 다녀왔는데 특전사에서 이제 제주도를 갔다가 이제 한 달 정도의 그런 훈련을 겸하면서 제주도에 상주할 제주도 한 일개 대대가 상주를 갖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제주도 훈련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주도의 그런 추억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지금은 또 국제 첨단 혁신도시로 해가지고 발돋움하고 있는데 뭐 영어 교육도시라든지 또 제 감사스마일이 지금 또 다녀왔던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이 있는데 제가 또 그런 것들은 또 편집해가지고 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스마일이 오늘 정말 감사스마일이 찐팬 대상으로 해가지고 M5 스튜디오를 갖다가 한번 가보려고 했었는데 뜻하지 않게 이한수 대표님께서 M5 스튜디오를 갖다가 대관을 해주셔가지고 켈리님과 한 달에 한 번씩 라이브 방송을 하겠다라고 제가 약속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좋은 장소에서 오늘 오후 2시에 감사스마일 와 켈리, 그리고 켈리와 친구들, 또 장효님과 그리고 유아리님, 그리고 마니밴드, 그리고 또 이한수 대표님의 멋진 색소폰 연주까지 해가지고 큐시트가 지금 나왔는데 큐시트를 갖다 보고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마음을 나누는 켈리와 친구들 지금 5팀이 지금 계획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후 2시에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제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제목을 무엇으로 할까 하다가 마음을 나누는 오후 토크 콘서트로 일단 제목을 했습니다. 켈리와 감사스마일 그리고 친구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급하게 빨리빨리 지금 성장해 오면서 일단 물질 만능주의가 되었고 또 감사스마일도 여러 가지로 지금 지친 마음이 있는데 마음을 갖다가 좀 힐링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좋은 음악과 함께 이런 마음을 나누는 오후 토크 콘서트를 갖다가 준비했으니까 감사님들 오후에 시간 바쁘시겠지만 오후 2시에 함께 참여해 주시고 또 가수님들과 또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채팅도 많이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거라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오후 2시에 꼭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감사스마일은 11시쯤에 도착해가지고 사전에 이제 리허설이라든지 동선 체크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라이브 방송을 갖다가 이제 본방만 제가 이제 라이브로 이제 할 거고요. 본방이 끝나게 되면 바로 또 내릴 수가 있으니까 오늘 꼭 본방 사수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는 뭐 콘서트 하는 거라도 이런 건 괜찮은데 가수분들이 이제 그런 음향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이 일단 라이브에 송출되는 것보다 전문적인 그런 뭐 오디오라든지 음향 같은 것들을 다 넣기에는 라이브 장비로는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일단 그렇게 할 계획은 갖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오후 2시에 꼭 참여해 주시면 감사스마일과 켈리 그리고 켈리와 친구들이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 알림 꼭 설정하셔가지고 오늘 오후 2시에 꼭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 강남발 집값 급등 서울 전역 확산되어 있는데 정부에서 핀셋 규제를 꺼내나.
감사스마일은 정부에서 6월 중에 핀셋 규제를 갖다 할 수도 있고, 6월 달에는 조금 이른감이 있다고 하면 저는 7월이나 8월쯤에 아마 규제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신문 기사 내용을 좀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집값 9개월 만에 최대폭 상승했고요. 시장 과열 경고음이 지금 계속 들리고 있고, 강남 3구 마용성 주도로 해서 이제 정부에서 맞춤형 규제책을 논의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풍선 효과로 있는 성동이라든지 동작이라든지 마포라든지 그리고 강동구 쪽도 지금 아마 조정 대상 지역 확대라든지 아니면 토제 확대로 해서 무언가 규제를 갖다가 지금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다는 말씀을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여러 가지 지금 이재명 정부와 출범해서 급격하게 지금 서울 집값이라든지 특히 강남 3구와 마용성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지금 걱정이 상당히 또 크다는 말씀 드리면서, 특히 최근에 보니까 송파구가 또 가장 많이 또 올랐어요. 또 거래량도 지금 단짐적으로 회복되고 있고, 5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6,827건으로 4월 대비 진짜 한 1.5배가 더 증가를 했고, 6월 말까지 신고가 이어질 경우에는 7,000건을 무난히 넘길 것으로 보이고, 거래 증가세는 지금 강남권뿐만 아니라 강북, 노원, 금천까지도 지금 외곽 지역까지 확산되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6월 거래는 아마 10,000건도 돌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최근 집값 급등 원인은 뭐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결과 풀이되지만, 가장 큰 원인은 지금 금리 인하하고 공급 부족, 그리고 또 대출 규제 강화, 스트레스 DSR 3단계 되기 전에 일단 지금 내 집 장만을 하자라는 이런 심리가 지금 많이 발동돼 가지고 최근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내 집 마련을 하고 있고, 특히 또 제가 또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무주택자분들이 1주택을 갖다가 지금 하는 수요보다 또 1주택을 갖다 소유하고 있는데 빌라라든지 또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이거가 가격이 오르지 않다 보니까 이제 좀 똘똘한 한 채의 대안으로 해서 지금 현재는 두 채지만 언젠가는 이 한 채를 매도할 전략을 해가지고 조금 더 좋은 그런 아파트를 서울 및 수도권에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서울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이 24,000 가구에 불과해가지고 공급 부족 우려가 매수 심리를 더욱 부추기고 있는데, 진짜 올 하반기보다 내년, 내후년이 진짜로 시장에서 공급 절벽이 심각해질 것 같은 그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데이터라든지 그런 것들을 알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늦출 수가 없고, 또 부동산은 또 심리의 그런 또 심리를 많이 또 작용하는 그런 상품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안 샀던 분들도 이제 안 사게 되면 2021년도처럼 벼락거지가 되겠다라는 그런 공포의 심리에 휩쓸려 가지고 많이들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 또 매도하신 분들도 지금 갈아타기를 갖다가 내 돈이 안 되는데 조금 무리하게 지금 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 또한 또 6월 지나고 7월, 8월 달이 되게 되면 약간 또 주춤될 수도 있고, 정부에서 또 어떤 대책이 또 나오게 되면 또 이런 분위기하고 또 정반대되는 또 분위기가 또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무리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여력 내에서만 일단 내 집 마련하시고 갈아타기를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전문가분들은 현재 시장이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지만 공급 부족 우려가 해소되지 않는 이상 집값 상승 흐름이 쉽게 꺾이기 어렵다고 지금 보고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정부가 핀셋 규제책을 꺼내더라도 실수요자 보호와 투기 차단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서는 뭐 앞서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정책들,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활성화라든지 공급 확대가 지금 필요한데, 사실상 이거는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고, 더 나아가서 지금 재초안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풀 기미가 보이지 않다 보니까 재건축과 재개발이 그렇게 빨리빨리 가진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이야기를 드리면서 각자 도생의 시간이 분명히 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런 인사이트가 있는 분들은 지금도 내 집 마련을 갖다 고민하시겠지만, 그런 인사이트가 없으신 분들은 그래, 뭐 지금 또 지나고 나면 또 언젠가는 또 내려갈 거야 라고 이렇게 마음을 편하게 또 먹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최근에 감사스마일에게 또 어제도 제가 세 팀 정도를 부동산 상담을 해드렸는데 정말 다들 이제 서울만 올라가니까 경기도와 고양시는 올라가지 않느냐 그런 것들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서울이 이렇게 부동산 거래량이 2021년처럼 다시 폭등하고 있는 2025년을 지금 보면서 2024년 5월 달에도 5천 건이었고 4월 달에 4천 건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보면 4월달, 5월달, 6월달이 지금 2024년보다도 지금 훨씬 더 많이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중요한 건 2021년만큼의 그런 거래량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2021년만큼의 전고점을 회복한 단지도 상당히 많이 있고 신고가를 또 갱신한 단지들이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저는 서울 전역으로 확산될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양시 포함해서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 경기도 F 포함해서 경기도까지도 이런 인천, 경기도까지도 확산될 가능성이 상당히 클 거라는 말씀을 팩트로 이야기 드리면서 감사스마일이 운영하고 있는 감사스마일 부동산 연구소에 본인들의 그런 인사이트를 서로 나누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또 많이 노력을 할 것이고요. 또 더 궁금하신 분들은 또 궁금하신 그런 것들을 카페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다 댓글이라든지 그런 의견들을 갖다 종합해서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저희 찐팬 한 분께서 상당히 저희 찐팬이 되셔서 오래 되셨는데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제가 불특정 다수에게 이제 많은 이런 정보들을 전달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뭐 중개거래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런 게 좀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분 이야기 드리면서 물론 지금 그분이 저에게 이제 미안하다는 이야기는 뭐 고맙다라는 이야기로 저는 들리는데 저는 지치지 않고 뭐 신성철님이라든지 또 오윤섭님이라든지 빠숑님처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정보 제공을 하면서 저도 이제 제 목표를 향해서 창릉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용산, 또 용산과 창릉에 가장 빛을 발휘할 수 있는 고양시 덕양구 포함해서 고양시 전체가 지금보다 분명히 더 나아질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저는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를 바라보시는 팬분들은 안타깝겠지만 시간이 2년에서 한 5년 정도 지나고 나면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아, 선견지명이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할 것이라는 말씀드리면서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감사스마일은 내 집 마련 전도사가 될 수 있도록 하고요. 특히 소외되는 지역 서북부 그리고 GTX-A가 개통했음에도 불구하고 운정이라든지 GTX-A 역세권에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아서 속상하신 분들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면서 언젠가는 분명히 고양시의 시간이 온다는 그런 확신의 이야기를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야기 드릴 것이고요. GTX-A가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일자리라든지 또 기업들도 많이 많이 들어올 것이고 제2의 마곡이 창릉이 또 된다. 창릉 테크시티가 또 되고 대곡이 되고 일산 킨텍스가 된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감사스마일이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경기도 집산 서울 사람 두 달 만에 17% 늘어났다. 이게 왜 그럴까요? 서울 아파트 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라든지 빌라 오피스텔을 구입했던 외지인들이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현상은 서울 아파트 값이 큰 폭으로 오른 3월 이후부터 본격화됐다는 분석이고요. 서울에서 집을 사려는 수요 일부가 경기도로 넘어오면서 외지인 비율이 늘었다는 건데 최근에 제가 지금 알기로는 고양시의 아파트를 사시는 분들도 외지인, 특히 서울에서도 사시지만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뭐 또 세종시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 아직까지 고양시 아파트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해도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 분들, 특히 부동산 인사이트가 있으신 분들이 내년과 내후년을 내다보고 미리 지금 매수를 한다. 그리고 경기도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 오히려 물론 뭐 지금 너무 가격이 많이 올라 버렸기 때문에 서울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경기도가 오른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서울이 지금 올랐기 때문에 이제 아마 7월달 이후부터는 서울이 아마 주춤할 거예요. 이제 또 조정을 갖다 또 할 거고 보합을 유지할 건데 상대적으로 덜 올랐고 전고점을 아직 돌파하지 못했던 경기도의 그런 전고점을 돌파 못했던 그런 지역에 앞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들 매수를 할 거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경기도 부동산 구매자 중 서울 시민 비율도 3월에 9.4%에서 지난달에 12.3%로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 고양시 덕양구는 5월에 40.8%, 하남시가 36.6%, 김포시가 23.5%에서 특히 서울 시민의 부동산 구매 비율이 높았다. 그래서 감사스마일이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꾸준하게 방송하는 것들이 저의 서울시에서 살고 있는 무주택자라든지 빌라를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께 또 좋은 또 그런 투자처를 제가 알리는 그런 방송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저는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감스님들도 항상 저를 믿고 아침 방송을 빠뜨리지 마시고 그냥 흘러 듣더라도 아, 이런 이야기들을 갖다가 꾸준하게 1년 이상을 듣게 되면 진짜 나도 모르게 부동산 인사이트가 높아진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난 일요일 날 산악회에서 갔던 원장님께서 이름이 정지훈입니다. 정지훈 B 원장님께서 지난 이호선 교수님 이혼숙려 캠프에 다녀오셨다가 막공나만이란 이 네 글자 막공나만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막아라 질병을, 그리고 공부하라, 그리고 집에 있지 말고 나가라, 그리고 만나라, 나보다 더 많이 아는 사람들 포함해서 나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을 많이 만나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교제해라. 그래서 막공나만인데, 이 네 가지 막공나만을 기억하시고 감스님들만이라도 항상 긍정적이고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또 숨어있는 열정을 불살릴 수 있는 그런 감스님들 꼭 되실 것을 갖다가 응원하고, 오늘 2시에 마음을 나누는 켈리와 친구들 콘서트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따 오후 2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